자, 저희 이제 구청에 도착했습니다. 구청에 뭐 하러 오셨나요?
현수막 도장 받으러 왔어요.
도장 받으러 아니야, 자기야. 돈 내러 온 거야.
아, 돈 내려왔군요. 현수막 돈 도장을 받으려고.
<laughs> 돈. 그러니까 현수막 도장은 이제 좀 이따 며칠 뒤에 또 와야 돼요. 가봅시다. 현수막이 이게 이제 하기 되게 힘든데 은근 홍보 효과가 있어서 현수막을 신청해서 하러 왔습니다. 아니야, 여기, 여기야, 여기. 어, 아유, 너무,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그냥 요렇게 생긴 신청서 있고요. 한 장당 삼천 원이에요. 한 장당이 아니고 일주일에, 일주일에 삼천 원. 요 금액을 내면 됩니다. 어깨가 아파가지고 대학병원에 진료받으러 왔어요. 이 병원 저 병원에서 지금 하는 얘기가 다 달라서 결국 대학병원까지 왔습니다. 자, 이거는 아빠가 사준 엄마의 생일 선물이에요.
음, 네.
잘 찍고 있나 우리 에스더?
나도요.
어, 놀라지 마.
진짜로? <laughs> 놀라지 마.
여기서 엄마가 나와야지. 엄마가 너가 보, 엄마가 나와야지. 이제 엄마 옷이 나오지. 이렇게 이렇게 봐봐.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엄마가 전체 나오고 있지?
어, 색깔 예쁘다.
응? 에스더는 저거 봐야 돼. 아니.
신발 진짜 가벼운데? 완전 딱 맞네.
음, 딱이다 그러면.
어, 키높이, 키높이 마음에 든다.
오.
<laughs> 이거 몇 센치야? 한, 한 이 센티미터? 적어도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가 뭐야?
더 되겠다.
어, 에스더, 에스더 알아.
어, 알아?
에스더 알아.
어, 색깔.
저거 갖고 왔어. 아까, 아까 잡으려 했더니 알아.
뭔데? 오, 진짜 마음에 든다, 이거.
이거지?
마음에 들어요?
어.
다행이다.
이거지.
응?
안 돼? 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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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고, 진짜.
어. 최근에 뛴 게 지금 이 킬로미터 겨우 뛰었는데 오늘 몇 킬로미터 뛰는?
응. 십이 킬로미터 뛸 것 같은데.
나도 한번 뛰어볼. 아빠, 엄마를 좀 데려와 줘봐.
엄마 여기 있는데? 엄마 여기 있는데?
그럼 네가 더 빨리 가. 왜 안 되지?
그거 해보고 싶어?
아빠가 해봐. 아빠가 해봐.
아빠는 잘해.
아빠 해봐.
봐봐.
아.
<laughs> 아빠 잘하지?
움직이네.
움직이네.
아, 이거 되게, 되게 좋은 운동이네, 이거. 다섯, 여섯, 일곱, 여섯, 아홉, 열, 됐다. 아이고, 운동 잘했다.
왜?
자, 우리 이제 결과 보고를 해볼까요? 몇 킬로?
이 점 사, 사, 사삼 킬로미터.
이 점 사삼 킬로 뛰었는데 저는 더 뛸 수 있는데 에스더가 집에 가자고 해서 다시 되돌아갈 건데 똑같은 길을 또 가야 돼요.
어.
그러니까 다 뛰면 한 오 킬로미터 좀 안 되게 뛰겠지, 집에 가니, 가는 것까지.
응.
근데 러닝 언제부터 시작했지?
나 작년 오월.
작년 오월. 우리 남편은 작년 오월에 러닝을 처음 시작했고 저는 작년 구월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구, 십, 십일 좀 운동 열심히
저도 구월에
어,
하다가 어,
시작했어요.
그렇구나. 너도 구월에 시작했군요.
<laughs> 에스더는 오늘이 첫 러닝, 러닝은 아니지 에스더는.
어, 물었어, 물었어.
음.
에스더도 저기, 에스더도 러닝 하나 사야겠다.
처음으로 같이 나왔어요. 음. 자, 이제 저희의 목표는 내년에 마라톤 대회 나가는 겁니다.
아, 너무 또,
나 오 킬로미터 목표, 십 킬로미터는 안 될 것 같고 자기는 십 킬로미터는 할 수 있잖아.
어후. 저는 십 킬로미터에 도전 한번 하겠습니다.
사실은 올 초에 마라톤 대회 나가려고 한번 접수까지 했었다가 운동을 너무 안 해가지고 못 갔어요.
야, 근데 지금 모기가 굉장히.
갑시다. 에스더 가자. 에스더 가자.
응? 가자.
많이 힘들어? 어떻게? 어떻게 갈 수 있겠어? 못 가겠어? 그럼 어떻게 해? 고기 먹으러 가자. 어때?
싱싱콩.
아이스크림 사줄게 엄마가. 어, 어.
좋아.
<laughs> 빨리 가자.
하지만 힘든데.
아이스크림. 어, 힘들어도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야지.
좀만 힘내자.
응, 그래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갑시다.
좀만 힘내자.
자, 타, 타. 싱싱 타 이제. 아이스크림 두 개. 자, 타자.
좋아.
싱싱 타.
그 대신 하루에 다 먹는 건 아니다.
어, 그래. 가자. 에스더 빨리 좀 걸으면 안 될까요?
나 휴대폰 안 갖고 왔구나.
어디서?
차에서.
아, 차에서? 필요 없어요? 자, 오늘은 현수막 달러 달기 전에 이제 해야 하는 과정들이 있거든요. 현수막에 일단 도장을 찍어야 돼요. 도장을 찍어서 이제 현수막을 걸러가는 날입니다, 오늘. 자, 현수막 걸기 제일 힘든 점이 이렇게 주차해서 현수막 거는 데까지 찾아가서 거는 게 제일 힘들어요.
그렇죠. 주차가 가장 힘들어요.
음, 되도록변에 현수막 게시대들이 다 있기 때문에 좀 힘듭니다, 이 과정은.
저는 이쪽에서 이렇게 끼우고,
됐나? 이 정도 팽팽하면?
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됐어요. 음, 됐습니다. 딱 맞네 지금. 됐습니다. 자, 오랜만에 한 거. 어, 잘, 잘 됐다. 현수막 잘 나왔네. 됐어, 가자. 자, 두 번째 현수막 자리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그나마 주차가 편해서 바로 지금 주차하고 보이는 곳이 현수막이에요. 근데 우리 현수막 몇 년 만에 거는 거지? 에스더 완전 애기 때 걸었는데? 코로나, 코로나 때.
네, 코로나 때.
그럼 이천이십 년.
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까지 했나? 이십일 년도 했나 안 했나 모르겠네.
예, 이천이십일 년도 했어요. 하고,
거의 한 일 년 반 정도 했었죠, 열심히.
음, 열심히 했어요.
음, 주말에 그 거들어갈 때 다니엘이 에스더 좀 봐주기도 하고 막 그랬잖아.
근데, 맞아.
어.
여기 처음에 현수막 여기 걸었을 때 얼마나 뿌듯했어요.
뿌듯해가지고 맞아. <laughs> 사진 찍고 기념사진 찍고 <laughs> 그랬는데, 아유.
어, 막 사진 찍고, 야, 진짜 너무 기분 좋다. 그랬는데.
다시는 안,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맞아요.
음.
그래도 재밌네, 오랜만에 하니까.
음, 그러니까.
오늘까지만 재밌는 거 아니야?
<laughs> 아우, 세 개 겨우 끝났네 오늘. 오, 에스더 오늘은 혼자 일어났어. 응? <laughs> 일어나봐. 일어났는데 에스더 오늘은 혼자 일어나고? 근데 늦었어 벌써 너. 아홉 시야 지금. 아홉 시 십 분. 자, 에스더 혹시 오늘 집 소개해 줄 수 있나요?
그럼요.
지금 할까 아니면 좀 이따 밥 먹고 할까?
밥 먹고.
밥 먹고 집 소개 한번 해볼래?
네.
응, 알았어. 자, 이제 밥 먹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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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앞머리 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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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이거 삥, 삥 꼽까?
빙빙빙.
아유 진짜 됐어 끝.
응.
아 머리 예쁘다. 그거만 만들고 가자 알았지? 어? 또 이제 가자 이제 유치원 가자.
네.
이제 집 소개해주기로 했잖아 에스더. 집 소개할 거야 안 할 거야?
할 거야, 잠깐.
에스더 너무 늦으면은 못해. 그럼 엄마가 대신 소개할 거야 에스더 대신에.
엄마, 내가 할래.
에스더가 할래? 자 그럼 집 소개해주세요 이제부터.
네?
응.
여긴 아빠 방인데요.
네.
아빠 방은 넓어졌어요.
음, 넓어졌어?
부엌의 책상을 여기로 옮겼고요.
음.
여기 의자. 여기가 학생들 앉는 곳이고요.
네.
여기는 저금통이 있어요.
음, 에스더 저금통 사서 돈 많이 모았네 용돈.
네.
음, 착한 일 많이 했나 보네 에스더 그치?
네, 어제 하나 받았어요.
응.
오백 원으로요.
이야 좋겠다. 어휴 제일 지저분한 이제 오빠 방 가는 거야? 나 놀라지 마세요. 다니엘 방 그래도 정리가 많이 된 겁니다 이게. 자 잡동사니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오빠 방에.
여기 아빠 운동하는 것도 있고요.
음. 자 여기도 정리 안 된 게 아주 많아요. 잡동사니들. 음.
여기 카페트가 있고요.
음. 음.
엄마가 앉아서 있는 의자예요. 근데 이거 아, 원래 아빠 거였어요.
네. 음. 아, 안방? 자, 안방.
거실에 애벌레 청소기가 있고요.
음. 자, 좀 잠깐 멈추고.
애벌레 청소기가 있고요.
음. 음, 자.
여기 애벌레 청소기가 있고요.
아, 네.
애벌레 청소기 집 있어요.
네.
네, 세탁기에 제가 여기는 건조기에 스티커를 제가 예쁘도록 붙여놨고요.
건조기. 음.
엄마 좋아서.
네. 네.
여긴 침대 있고요.
네.
여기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 파란 색깔 베개 있고요.
네.
여기 아빠 운동기기랑 운동하는 카페트, 그리고 엄마가 바로 필다하는 거랑 화장품, 그 다음에 내 옷장, 속바지, 팬티, 수건, 빨래통.
네. 자, 에스더 방. 제일, 제일 정리 안 된 곳 중에 하나. <laughs>
아니에요.
음. 음.
사랑해요.
여기도 이삿짐 센터에서 정리해준 거 그대로 있고 정리가 하나도 안 됐어요.
뭐야? 엄 여기 제,
제가 정리를 하나도 안 했어요. 여기까지 할 여력이 없어가지고.
여기 이런 종이, 노란 색깔 종이랑 여기 아빠가 준 풀, 아빠가 불어준 풍선이 너무 작게 됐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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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기는 다니엘이 이제 곧 휴가를 오기 때문에 다니엘 침대, 프레임, 매트, 뭐 이불 산 거 배달이 왔어요.
쌍둥이 쌍. 근데 엄청 많죠?
음, 엄청 많네. 이거 엄마가 못하고 오빠가 와서 해야 돼. 엄마가 할 시간이 없어요.
쌍둥이, 쌍둥이, 쌍둥, 쌍둥, 쌍.
갑시다.
십팔 층. 아니,
에스더 유치원을 옮겨서 저희가 데려다 줘야 되거든요.
저기 저쪽에 가 있어요.
어, 뭐. 아, 그래.
차를
맞습니다. 이나연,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음, 잘 갔다 와. 어, 얼른 가.
늦게 와.
늦게 와. <laughs>
늦게 와? 알았어, 빨리 가.
들어가.
어, 얼른 가.
우리도 간다.
음.
음.
자, 이제 에스더를 드디어 보내고, 이제 드디어 자유시간 몇 시입니까, 지금?
네, 열 시하고도 삼십칠 분 정도입니다.
삼십칠 분. 오늘 좀 양호해.
예.
어, 보통 에스더 보내는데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걸립니다. 자, 이제 커피 한 잔 오케이?
네, 좋아요.
갑시다.
네.
네.
아, 난 진짜 웃긴 게 처음에 에스더 그 어린이집 처음 가던 날 막 내가 굉장히 서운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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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에스더를 보내는 것 같아.
음.
응?
음.
그런데 가면 갈수록 빨리 에스더를, 에스더를 빨리 유치원에 보내야겠다.
음. 보내고. <laughs>
<laughs> 아니, 날이 가면 갈수록 빨리 에스더를 유치원에 보내야겠다.
그 아줌마, 아줌마들이 그런 생각 많이 하는 건데, 저기 아줌마화 돼가고 있는 거야? <laughs> 아저씨들은, 아저씨들은 그런 마음 잘 모를걸.
그런 것 같아.
안 보내보고 이제 한 사람들은 자기는 아침에 에스더랑 같이 있고 이제 에스더한테 치이고 막 하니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 텐데.
음, 그래.
<laughs>
난 그래서 좀 미안한데, 에스더한테는.
어.
한편으로는, 아, 이게 신의 섭리구나. 그래서 자녀를 시집장가 보낼 수 있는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laughs> 들어, 진짜. 어?
그렇구나.
은주는 어때요?
나?
음,
좀 홀가분하다 그것과 이제 어차피 이제 초등학교 가면 일찍 가야 되고 나중에 되면 뭐 내 품에서 떠날 텐데 굳이 빨리 서둘러 가지고 유치원 아침 일찍 보내고 막 해야 되나 그 마음이 반반이야 솔직히 얘기하면.
음.
내가 만약 아 빨리 보내야 되겠다 하면은 뭐 맨날 맨날 빨리 이, 이, 일으켜 가지고 그냥 후다닥 보냈지. 그러니까 그냥 다니엘, 다니엘도 내가 다섯 살, 다섯 살 오월 달까지인가? 가을까지인가는 늦게 보냈어.
음,
그게 막 열두 시 넘어서도 보내고 막 그랬는데 그 이후부터는 일찍 가더라고.
음.
근데 에스더는 지금 더 늦어지고 있어, 지금 메- 다니엘보다.
아, 나도 그래.
음, 음,
이제 어차피 학교라는 데 들어가면 시간을 좀 정확히 지켜야 되니까 아이를 막 서둘러 보내야 되잖아.
음, 음, 음. 그치.
어차피.
음,
그럼 뭐 지금부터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살아온 경험으로 의하면 훈련 필요 없어요.
음, 음, 음,
닥치면 하거든.
음, 맞아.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어 나도 이제 에스더가 꼼지락꼼지락 되지만 그 꼼지락 되는 모습이 언제까지 볼 수 있을까?
음, 음, 맞아, 맞아.
예전 영상을 보거나 예전 사진을 보면 아유 저때 좀 더 내가 많이 안아줬나?
음, 음,
좀 더 안아줄 걸 이런 생각을 많이 해.
음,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좀 꼼지락 거려도 그 모습을 많이 보려고 하지.
음.
그래도 마음 한켠에는 아이 빨리 좀 갔으면 하는 마음이 너무 간절해.
맞아. <laughs> 맞아. 우리의 자유시간이 지금 <laughs> 없어지고 있어.
응, 에스더 미안하다. 나중에
아저씨들은 참 공감 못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여성, 여성분들은 공감하실 거야, 아마.
그 뜨거워 뜨거워.
<laughs> 응. 얼마 전에 돋보기 맞힌 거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돋보기라고 하지 마요.
그럼 뭐라 해? 왜 노안을 인정 안 하는 거야?
보안경.
지금, 어, 노안, 뭐 지금 그것도 하고 보안경도 하고 지금 조깅하려고 그 조깅 안경인가 그거는? 그것도 지금 <laughs> 조깅 안경인가 뭔가 아무튼 그것도 어, 그것도 다 맞춰가지고 지금 찾으러 가고 있어요.
조깅 안경? 네, 조깅할 때 쓰는 안경도 저희가 저희가 좀 맞췄다기보다 그거는 기성 제품인데 색깔이 좀 괜찮은 거 몇 개 픽해서 오늘 좀 써보고 괜찮은 거 좀 찾으러 왔어요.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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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괜찮은데.
어, 눈 편하다.
근데 태가 잘 안 보여.
그러니까 괜찮은데?
쓰니까. 응. 근데 알은 지금 다 똑같은 거죠? 알 색깔은.
모양은 똑같은 거 색이 다르죠, 얘네들이. 얘는 파란색 미러가 이게 파란 색깔 빛나고,
아, 색이 다른 거예요? 아,
얘는
이제 얘는 빨간 색깔
어.
빨간 색깔.
빛나고.
아, 그렇구나. 다시 써봐요, 그러면.
예, 오늘 밖에 나가서 좀 색깔 변하는 것도 한번 보세요.
아, 네.
마음에 드시면.
오, 진짜 좋다.
근데 봐봐봐요.
오, 장난 아니다.
약간 자기
오, 이거
저 한번 보시고요.
모범생처럼 보여.
오.
<laughs> 너무 편해요?
아, 아니요. 너무 편합니다.
<laughs>
보안경 끼니까 너무 편해요.
아유, 진짜 나 나이 드니까 이거 뭐 하나하나 해야 될 게 많네, 이런 것도. <laughs>
맞아요. 병원도 자주 가죠. 또 안경점에서 안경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아프지 말어. <laughs> 돈 많이 들어.
아, 그래요. 맞아요.
<laughs> 건강해야 돼요.
예, 건강해야 됩니다.
어. 자, 저희는 오랜만에 쌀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참 이 맛을 많이 그리워했는데
<laughs> 오랜만에 쌀국수 먹긴 하네.
맛있습니다.
겨울에.
아, 지금 늦게 온 거야. 지금 깜깜해질라 하잖아.
깜깜하잖아.
그래.
은준이 있는데,
지금 여섯 시 삼십 분이 넘었어.
은준이 있는데 아직.
가자. 걔는 엄마가 좀 늦게 데리러 오나 보지. 너가 제일 마지막으로 오고 싶어? 어?
너 제일 마지막 집에 가고 싶어?
왜? 왜 마지막으로 가고 싶어?